여름에는 물이 흐르는데 겨울이라서 물도 없네요. 물이 있어야지 예뻤을 텐데. 너무 조용하다. 소녀와 할머니. 할머니의 발등에 꽃이 핀다. 우즈베키스탄 격언? 우즈베키스탄 격언이래요. 저도 모자를 쓰고 올 걸 그랬나 봐요. 근데 오늘은 겨울 날씨가 봄 날씨 같아요. 이곳은 아파트와 바로 연결되는 통로입니다. 엔터식스 건물 바로 들어서자마자 이렇게 자라의 모습이 먼저 보이고 있습니다. 코스트 자라. 홈플러스 1층, 엔터식스 1층 입구로 들어오시면 홈플러스 지하로 내려가는 이렇게 이정표가 보이고 있습니다.
사진 안 나와. 됐어.
카페베네. 스테이크하우스 빕스에 왔습니다. 엄마랑 데이트.
언제 가져갔다.
응?
그릇 언제 가져갔어?
아, 그러게. 우리 많이 먹었다고. 엄마 뭐. 아. <laughs> 맛있어요?
맛있어. 응, 최고.
어, 어. 우리 엄마 잘 드셨었는데 양이 많이 줄었나 봐, 엄마. 그치?
응.
응. 옛날에 엄마 부평 많이 드셨는데 몇 접시씩?
많이 먹었는데
응. 그건 뭐지? 모르는 거네.
먹어.
우리 이거 뭐야, 엄마? 마 아니야.
몰라?
아니, 아니, 그건 내가 먹던 건데. 찍어주자. 그치? 맛있게 하나 찝어봐. 응. 우와, 맛있다. <laughs> 맛있어요?
맛있어.
응. 엄마 오이 피클도 하나.
아,
<laughs> 그리고 이거 드셔요? 엄마 우리 건배. 건배. 엄마 감사해요.
네.
<laughs> A동과 B동 연결 통로입니다. 사람들이 없어요. 다행이에요, 정말. 여기 항상 많은 사람들이 왕래를 해서 못 찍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땡 잡았어요. 리들 타이거. 우와, 애기 엄마들 좋아하겠다. 알라딘 중고서점, 책 읽는 분들도 계셔서 조용히 둘러봐야 할 것 같아요. 시원하다. 오늘 겨울 날씨답지 않게 봄 날씨 같아요. 하늘 정원인데요. 그치.
우와, 호박 있다, 엄마. 9,900원. 나 닮았어? 두부 보니까 웃긴다, 엄마. 우리 박스로 배달 왔잖아. 전화 주문해서. 어쩜
여기 있나?
작곡 모음전. 동일 가격 행사라니까 다 9,900원인가 봐, 엄마. 아, 오늘 하루 종일 엄마랑 데이트. 벌써 어둠이 내리기 시작했고 이동 통로에 조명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A블럭의 모습, B블럭의 모습입니다. 엄마 벌써 다 왔어요? 우와, 우리 엄마 나보다 더 빨라. 짱! 응? 거기 안 찍었다고? 엄마 그냥 가. 힘들어. 힘들어.
이거 찍으려면 저 건물 위에 올라가야 되겠다.
응. 우리 엄마 아직도 힘이 남았어. <laughs> 나는 힘들어. 엄마 집에 가자.
약 먹고 왔잖아. 다리 아프고.
그래서 힘이 나는구나. 엄마 내가 들을게. 무거워. 내가 들을게.
다리 아프면
장바구니. 역시 우리 엄마 씩씩해. 엄마 발, 엄마 휴대폰 안 무거워?
아니? 다리만 안 아프면.
그렇지. 다리만 안 아픔. 우와, 또 한번 찍어볼까? 어지러워. 힘들어. 엄마 짱. 나는 힘든데 우리 엄마 지치지도 않아요.